틱을 가진 아이들 중에 욕설을 하거나 음란한 말을 해버리는 그런 틱을 가진 아이들이 있죠. 가벼운 틱보다는 뚜렛 증후군이나 만성 틱장애처럼 심한 틱을 가진 아이에게 이런 증상들이 종종 보입니다. 이 아이들을 잘 이해하기 위해서 그리고 치료하기 위해서 가장 먼저 이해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아이가 일부러 이런 욕을 하거나 그런 말을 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고 있어야 하죠. 제가 진료실에서 만나봤던 이 아이들은 대부분 아주 착하거나 완벽주의적인 성향을 가지고 있거나 바른 생활을 하는 그런 아이들이 많았습니다. 강박적인 성격이나 강박증을 가진 아이도 많았죠. 이런 아이들은 항상 자기 행동을 잘해야 된다, 똑바로 해야 된다, 나쁜 행동을 하면 안 된다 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나쁜 말도 하면 안 된다, 욕설을 하면 안 된다, 이런 생각을 많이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뇌는 하지 말아야 한다는 생각과 해야 된다는 생각을 구별하지 못합니다. 둘 다 동일하게 그 행동을 떠올리는 것이죠. 쉽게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코끼리를 떠올리지 마세요. 어떠셨나요? 코끼리를 떠올리지 말라고 했지만 떠오르죠. 이처럼 뇌는 부정어를 인지하지 못하고 그 행동을 하지 말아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것은 그 행동을 하는 것과 동일하게 작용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바른 생활을 하는 아이들은 욕설을 하지 말아야 된다는 생각을 반복하는 것이 항상 욕설을 하는 것과 동일한 효과를 보이는 것이죠. 게다가 틱을 가진 아이들은 특정 행동이나 언어 표현을 절제하고 참는 능력이 떨어져 있는 경우가 많은데, 그러다 보니까 반복되는 이런 생각들이 나도 모르게 말로 튀어나와 버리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아이들은 스스로 너무 힘들어집니다. 착하고 완벽주의적인 성향을 가진 아이들이 스스로는 욕을 하지 말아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욕이 튀어나와 버리니까 더 힘든 것이죠. 그래서 스스로를 자책하고 움츠러들게 되고, 그러다 보니 반대급부적으로 절제하는 뇌 기능이 더 떨어져서 이런 음성틱들이 계속 반복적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이것은 절대로 아이의 탓이 아닙니다. 그리고 부모님들의 육아의 탓도 아닙니다. 절제하고 참는 뇌의 조절 능력이 아직 완전하게 성장하지 않았을 뿐이죠. 이 아이들을 치료할 때는 단지 틱을 억제하거나 불안을 잠재우는 약으로는 완전히 조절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뇌를 잘 키워줘서 스스로 조절할 수 있는 능력을 생기게 만들어주는 것이 이 치료의 핵심입니다. 이 아이들을 치료하기 위해서 가장 먼저 출발해야 될 부분은 우리 아이는 왜 아직까지 뇌 발달이 늦어지고 있는가, 우리 아이는 무엇이 문제이기에 뇌에 불균형이 생기고 있는가를 찾아야 하는 것입니다. 뇌 성장을 막고 불균형을 일으키는 원인은 대부분 신체 증상에 있습니다. 우리 아이들의 어떤 신체적인 증상, 어떤 약점이 뇌 발달을 막고 있는지를 찾아서 치료해준다면 반드시 좋아질 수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런 욕설틱과 외설틱은 아이의 버릇도 아니고 아이의 심리적인 문제도 아닙니다. 뇌가 아직 덜 자랐기 때문에 나타나는 증상입니다. 뇌를 다시 올바르게 키워준다면 반드시 사라질 수 있는 증상입니다. 이 아이들 오히려 착하고 완벽주의적인 성향의 아이들이 더 많았습니다. 그러다 보니 더 상처를 많이 받게 되는데요. 원인을 제대로 찾아서 치료해준다면 분명히 아이의 웃음을 다시 찾아줄 수 있을 겁니다.